기독교 대한감리회가 1903년 원산 대부흥 운동을 이끈 하디 선교사의 영적 각성을 재현하기 위해 지난해 시작한 성령운동을 이어가고자 올해는 중부권에서 하디 1903 성령한국 선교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승희 기자입니다.
감리교회의 회복과 연합, 새로운 선교적 사명을 확인하기 위한 하디 1903 성령한국 선교대회가 태극기와 감리교회기가 함께 입장하면서 그 시작을 알렸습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는 한국 땅에 복음의 씨앗을 뿌린 하디 선교사의 회심 110주년을 기념해 지난해 회개란 주제로 펼친 2013 성령한국 기도성회에 이어 올해는 사명회복이란 슬로건 아래 전국에서 감리교세가 가장 약한 지역으로 꼽히는 중부권에서 2014 하디 1903 성령한국 선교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성령이여 새롭게 하소서란 주제로 진행된 선교대회에서 기독교 대한감리회 전용재 감독회장은 개회사를 통해 우리는 감리교회 부흥의 역사를 다시 한번 재현하기 위해 모였다며 성령의 역사를 위해 함께 무릎 꿇고 뜨겁게 기도하자고 전했습니다.
민족교회로 발돋움하며 민족을 견인하고 끌어왔던 우리 감리교 아름다운 희망의 스피릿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부어 주옵소서.
일부 위로와 각성에서 설교를 맡은 공동준비위원장 김종복 목사는 사람의 역사는 고난과 아픔이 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엔 평안과 희망이 가득하다며 하나님과 함께 새 역사를 이루는 감리교회가 되자고 전했습니다. 2부 회복과 선교에선 하늘중앙교회 유영환 목사가 설교자로 나서 감리교는 선교로 시작되고 선교로 세워졌다며 선교사역에 앞장설 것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감리교인들은 섬김과 겸손, 순종과 사랑, 희생과 헌신의 가치관을 우리의 가슴 속에 새기고 우리가 주님의 참된 제자로 이 땅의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어 체육관을 가득 메운 1만여 명의 감리교회 성도들은 한반도 6개 지역과 감리교회의 회복을 위해 뜨겁게 기도했습니다. 특별히 기도회가 진행되면서 해당 지역의 지도를 십자가에 끼워 넣는 퍼포먼스가 진행돼 감리교회의 연합과 일치를 다짐하며 사회와 민족을 향한 희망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3부 결단과 축제의 시간엔 만나교회 김병삼 목사가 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권력을 쓰지 않으셨다며 누군가의 발을 씻기는 섬김이 결국 세상을 변화시킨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서울연의 김영현 감독이 나서 참석한 성도들과 함께 선교의 비전을 품는 다짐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 이웃을 사랑하겠습니다. 땅끝까지 선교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승리의 찬양을 부르며 감리교회의 새로운 변화를 선포한 하디1903 성령한국 선교대회. 감리교회가 이번 대회를 통해 위로와 나눔, 선교적 사명을 회복함으로 한국교회를 새롭게 일으키는 계기가 되길 기대합니다. CTS 이승입니다.